저기 줄 맞춰.
아니 왜 그걸 못 맞추냐고.
쟤 뭐야? 쟤 뭐야? 한 번 더.
진짜 웃겨요.
One more time.
봐봐, 봐봐. 저장해야 돼. 삐삐. 잘했어. 야, 우리 영화 단편 단편 영화
제대로 비쳤구나.
제대로 비쳤어?
미쳤구나. 미쳤어요.
아유.
왼쪽. 이게 오른쪽이야 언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왼쪽을 잘 아직 몰라. 저 사람도 있잖아. 나를 주고 있어.
더 이렇게 펴야 돼. 어, 그 뒤에가 보이게.
펴야지. 그렇지. 아니,
자, 돌아세요.
뭐야 뭐야.
시. 시작.
끝까지 꿋꿋하게 한다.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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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도 있잖아. 나를 주고 있어.
더 이렇게 펴야 돼.
팔을 쭉
어, 더.
펴야지. 그렇지.
그 뒤에가 보이게.
아니,
자, 돌아세요.
뭐야 뭐야.
시. 시작.
끝까지 꿋꿋하게 한다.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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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울어. 아무도 안
울산바위 앞에 왔어요.
왔어요. 이거.
델피노예요. 아, 귓가에 맴도는 미소는 내 맘을 멈추고 느느느느느 몰라.
놀랐어?
나는 좋아. 거울도 안 보는 여자, 거울도 안 보는 여자, 외로운 여자.
거울도 안 보는 여자, 거울도 안 보는 여자, 외로운 여자.
오늘 밤 나하고 우우우우 사랑할 거야. 아, 나는.